기출베스트 일 회 십칠 번 원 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문제. 원 위에 있는 점이란 것은 원둘레의 점을 말하고요. 이 직선하고 거리의 최대 최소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연장선에서 여기 있을 때가 가장 멀고 여기 있을 때가 가장 최소가 되죠. 그 거리 구하는 방법은 점과 직선 사이 구한 다음에 거리를 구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반지름을 더해주면 거리 최대, 반지름을 빼주면 거리의 최소값이 나오죠. 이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해야 돼요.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찾아야 되기 때문에 원의 중심 좌표 잘 보이는 형태로 바꿔야겠죠. X제곱하고 x계수는 없으니까 x제곱, 요거 완전 제곱 바꾸면 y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상수 이항하면 삼에다가 이거 제곱한 것 더해주면 돼요. 그러면 반지름 제곱이 사고 반지름의 길이는 이가 되죠. 원의 중심은 영 콤마 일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써서 이 길이 찾아내고요. 거기에다가 반지름을 더하고 반지름을 빼면 여기 길이가 최소, 여기 길이가 최대가 되는 거죠. 우선은 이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부터 찾아봐요. 루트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, 절대값 영 콤마 일 대입 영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십이. 분모는 루트 이십오니까 오, 절대값 마이너스 십오는 플러스 십오, 거리는 삼이에요. 자, 그렇다면은 여기 거리가 삼이고 반지름은 이니까 최소값 삼 빼기 이, 일이고요. 최대값은 여기 길이 이니까 삼 더하기 이, 오가 돼요. 최대 더하기 최소는 오 더하기 일, 정답은 오 번.